대법원 2020년 1월 22일 선고 2015다73067 전원합의체 판결. 사건명 임금. 판시사항. 근로기준법이 정한 기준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약정 근로시간에 대한 임금으로서 월급 또는 일급 형태로 지급되는 고정수당을 시간급 통상임금으로 환산하는 경우, 시간급 통상임금 산정의 기준이 되는 총 근로시간 수에 포함되는 약정 근로시간 수를 산정하는 방법 및 이때 가산수당 산정을 위한 가산율을 고려하여야 하는지 여부. 원칙적 소극. 이와 같은 법리는 단체 협약이나 취업규칙 등으로 주휴수당의 가산율을 정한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지 여부. 적극. 판결 요지. 다수의견. 가. 근로기준법이 정한 기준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약정 근로시간에 대한 임금으로서 월급 형태로 지급되는 고정수당을 시간급 통상임금으로 환산하는 경우, 시간급 통상임금 산정의 기준이 되는 총 근로시간 수에 포함되는 약정 근로시간 수를 산정할 때는 특별한 정함이 없는 한 근로자가 실제로 근로를 제공하기로 약정한 시간수 자체를 합산하여야 하는 것이지, 가산수당 산정을 위한 가산율을 고려한 연장 근로시간 수와 야간 근로시간 수를 합산할 것은 아니다. 이와 달리 기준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약정 근로시간에 대한 임금으로 지급된 월급 또는 일급 형태 고정수당의 시간급 환산 시 연장 근로시간 수와 야간 근로시간 수의 가산율을 고려하여 총 근로시간 수를 산정하여야 한다는 취지로 판단한 종전 판결의 해당 부분 판단은 부당하므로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렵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단체 협약이나 취업규칙, 근로계약 등에서 고정수당과 관련하여 기준 근로시간 내 소정근로의 시간급이 얼마인지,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의 시간급이 얼마인지 명확하게 정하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근로 제공 시간에 대한 급여는 같은 액수로 정해져 있다고 보는 것이 통상적인 임금 계산의 원리에 부합하고 가장 공평하며 합리적이다. 동일한 근로를 제공한 시간에 대해 매 시간당 가치평가는 같다고 보는 것이 원칙이다. 법령이나 당사자의 약정 등과 같은 특별한 근거 없이 이를 달리 보는 것은 근로의 가치에 대한 자의적 평가에 해당한다.
둘째, 근로기준법 제56조는 근로자가 연장 또는 야간 근로를 하는 경우 사용자가 그에 대한 법정수당을 지급할 때에 통상임금의 100분의 50 이상을 가산해서 지급해야 한다는 규정일 뿐이다. 월급 형태로 지급되는 고정수당의 시간급을 산정하기 위해 필요한 약정 근로시간 수를 확정할 때 가산수당 산정을 위한 가산율을 고려해야 할 법적인 근거는 존재하지 않는다. 근로기준법은 연장, 야간, 휴일 근로시간 수에 관한 가산율을 별도로 규정하고 있지도 않다. 셋째, 사용자가 월급 형태의 고정수당을 통상임금에 포함시키지 않은 채 법정수당을 산정하여 지급한 경우에는 그러한 고정수당의 시간급을 정할 이유가 없으므로 시간급 산정 방식에 관한 의사가 형성되어 있다고 보기 어렵다. 이러한 고정수당이 단체 협약에 따라 지급된 것이라고 하더라도 사용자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노동조합에게도 고정수당의 시간급 산정 방식에 관한 의사가 존재한다고 보기 어렵다. 이처럼 고정수당의 시간급에 관한 근로관계 당사자의 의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경우라면 가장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시간급 산정 방식을 찾아야 하며 특별한 근거 없이 당사자 일방에게 불리한 의사를 의지하는 방식으로 시간급을 산정하여서는 아니 된다. 넷째, 종전 판결에 따르면 근로기준법 규정 취지와 전혀 다르게 기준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근로시간을 약정함으로써 시간급 통상임금이 실제의 가치보다 더 적게 산정되어 근로자 보호의 취지에 어긋나는 결과가 된다. 또한 종전 판결의 취지를 일관하여 적용하면 기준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근로시간을 약정하지 않았지만 소정 근로의 전부 또는 일부를 야간에 제공하기로 정한 경우에 부당한 결과를 초래한다. 나. 위와 같은 법리는 기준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약정 근로시간에 대한 임금으로서 1급의 형태로 지급되는 고정수당에 대한 시간급 통상임금을 산정하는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다. 단체 협약이나 취업규칙 등으로 주휴수당의 가산율을 정한 경우 이는 주휴수당을 지급할 때에 기본 주휴수당의 일정한 비율을 가산하여 지급하기로 하는 취지에 불과하므로 위와 같은 법리는 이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따라서 총 근로시간 수에 포함되어야 하는 주휴일에 근무한 것으로 의제되는 시간수를 산정할 때 주휴수당에 정한 가산율을 고려할 것은 아니다.
대법관 이기택의 반대 의견. 가. 다수 의견은 고정수당의 결정, 지급에 관한 근로관계 당사자의 의사를 고려하지 않는 것이어서 옳지 않다. 고정수당을 시간급으로 어떻게 환산할 것인지는 당사자 사이의 의사합치에 의해 결정된 고정수당과 관련하여 그 지급의 근거가 된 단체 협약이나 근로계약 등을 해석함으로써 고정수당의 내용과 산정 방식 등에 관한 당사자의 의사를 확인해야 하는 문제에 불과하다. 단체 협약이나 근로계약 등의 고정수당의 시간급을 특별히 정해두지 않아 그러한 의사가 명시적으로 드러나지 않더라도 고정수당의 지급 경위와 지급 조건, 해당 사업장의 기본급 등 산정 방식, 임금 지급 관행, 사업장의 근로 형태 등 제반 사정을 종합적으로 살펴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당사자의 의사를 해석하여 고정수당의 적정한 시간당 대가를 산정해내야 한다. 사용자와 노동조합이 월급 또는 일급 형태의 고정수당을 통상임금에 포함시키지 않은 채 연장, 야간 근로수당 등 법정수당을 산정하여 지급하기로 합의한 경우, 그러한 합의는 고정수당을 시간급으로 환산하여 이를 각종 법정수당 산정의 기초로 삼지 않겠다는 것에 불과하다. 오히려 고정수당과 관련한 임금 결정 단계에서 당사자 사이에는 이미 고정수당의 내용이나 산정 방식 등에 관하여 묵시적으로라도 일정한 의사합치가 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고 그에 관하여 아무런 의사가 형성되지 않았다고 볼 것은 아니다. 나. 근로의 가치에 관한 정당한 평가라는 측면에서도 다수 의견에 동의하기 어렵다. 근로기준법 제56조는 근로의 가치 측면에서 연장, 야간 근로 1시간의 가치가 기준 근로시간 내에 주간 근로 1.5시간 근로 이상의 가치를 가진다고 선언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 게다가 기준 근로시간 내 주간 근로와 구분되는 연장, 야간 근로가 가지는 위와 같은 근로의 특성을 감안하면 기준 근로시간 내 주간 근로가 일반적으로 연장, 야간 근로와 동일한 가치를 가진다고 볼 수는 없다. 연장, 야간 근로에 대한 이러한 가치평가를 고려하면 고정수당 중 연장, 야간 근로의 시간당 대가는 기준 근로시간 내 주간 근로의 시간당 대가에 비하여 최소한 1.5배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는 것이 합당하다. 따라서 고정수당을 가산율을 고려하지 않은 약정 근로시간 수 자체로 나누어서는 고정수당의 정당한 시간급 통상임금을 산정할 수 없다.
근로관계 당사자가 고정수당을 결정, 지급할 때 이러한 근로기준법 제56조의 취지에 부합하게 고정수당 중 연장, 야간 근로에 대한 시간당 대가를 기준 근로시간 내 주간 근로의 대가에 비하여 가산율을 반영하여 이미 높이 평가한 경우라면 그러한 고정수당의 시간급을 산정하는 과정에서도 마찬가지로 가산율을 고려하는 것이 당연하다. 다. 월급 형태의 고정수당 중 근로기준법 제55조의 유급휴일에 대응하는 부분은 유급으로 처리되는 시간에 대응하는 부분을 의미한다. 따라서 주휴일에 유급으로 처리되는 시간수가 얼마인지에 따라 고정수당 중에서 제외할 범위가 결정되어야 하고 총 근로시간수 산정에도 그대로 반영되어야 한다. 주휴 근로의제시간은 실제로는 근로자가 근로를 제공하지 않지만 사용자가 주휴수당을 지급하기 때문에 주휴일에 유급으로 처리되는 시간수를 의미한다. 주휴수당의 가산율이 정해져 있다면 주휴수당이 그만큼 늘어나고 그에 따라 주휴일에 유급으로 처리되는 시간수가 늘어나는 것이므로 결국 가산율이 고려된 유급으로 처리되는 시간수가 시간급 통상임금 산정에 반영되어야 한다.